야, 야, 이놈 새끼 아주 축구공 사랑은 엄청나네. 어? 그거 이, 이 이마 코, 와, 허리까지 올라와, 허리까지. 제니야, 제니야, 그거 그 그 공. 어. 너 그러다 또 또 또 이렇게 묶여 코가. 밑에는 그냥 줄로 하고 위에만 고무줄로 해서. 자, 아유, 이 축구공 사랑 진짜 축구공 사랑 어마어마하다. 너 축구하는 거 그만 찍고 싶은데 이, 이거밖에 없다. 너가 잘, 잘하는 게. 자, 어, 이거 참. 어, 또 천둥 치네. 또 비 올려나 보다. 뭐야, 이게, 이게 다야? 자, 갖고 와. 그래. 응. 딱 나, 그다. 딱 나. 그렇지. 아우, 잘하네. 응? 제니야. 아우, 잘하네. 자, 또 한 번 할까? 응. 자, 제니. 이야, 딱 나. 잘했어, 잘했어. 슉. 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해. 제니 맞았어. 야, 몸으로 막네. 맞은 게 아니라 몸으로 막은 거예요. 예. <laughs> 이리 갖고 와야지. 어, 이리 갖고 와. 딱 나, 거기다. <laughs> 이렇게 좋아, 축구가. 응? 축구가 이렇게 좋아. 어떻게 이렇게 좋아할까, 축구를. 아이고, 참. <laughs> 머리 흔들면서. 딱 났어? 또 던져? 슉, 발로. 슉. 아이고, 잘하네. 뭐야, 거기다 놨어?
자, 또! 비 떨어지기 전에 얼른, 얼른 하고 들어가자. 아이고. 잘한다, 제니. 제니 잘한다. 딱 나. 야, 앞에다 갖다 놔야지. 왜 또 거기다 갖다 놔. 음. 터그 한번 해? 터그 하고 싶어? 터그 하고 싶어? 어, 자. 어, 터그 싫어. 던져. 던져. 뭐 하는 거야? 빨리 던지지. 슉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다친다, 다친다. 이제 멀리 던질게. 어, 미안. 어, 미안, 미안. 멀리 던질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자, 어, 자. 자! 저기, 저기, 저기. 와. 이야, 공을 그냥 받았어. 와. 그냥 공을 받아버리네. 어떻게 너 그럴 수가 있어? 니 정말. 아이고, 아이고. 축구사랑 진짜 대단하다, 우리 제니. 자, 다시 한번 슉! 희한한 강아지야. 희한한 강아지를 데려왔어, 내가. 오늘은 시원하지? 그치? 자, 어, 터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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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그. 엄청난 근성이지? 자! 와, 이것도 그냥 물었잖아. 이야, 제니 비 떨어진다. 제니 비 떨어진다. 어, 들어가자. 자, 한, 한, 한 두 번만 더 할까? 아이고. 비가 엄청 쏟아지더니 또 멈추더니 또 비가 또 떨어지려고 하네. 슉! 우! 니 맞을 뻔했어. <laughs> 에이그, 그래 좋아. 응? 자! 어이구! 요번에 헤딩한 거야, 그거. 얼른 갖고 와. 응. 야, 잘한다 정말. 축구 이렇게 잘하는 강아지 어디 있나 한번 찾아보자 우리. 어디 있을까? 어디 있을까? 야, 바로바로 잡네. <laughs> 아이고, 이거, 이거 이제 안 가져 놀지, 원숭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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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줄을 물어야지. 손을 물면 어떡해, 임마. 슉.
잘했어, 잘했어. 아, 비 온다. 아이고, 이제 들어갈래? 제니 들어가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제니 들어가자. 얼른 들어가, 일로 들어가, 얼른 들어가. 이게 저 한우 염통. 아, 맛있어. 오늘 운동 여기서 끝. 환장하지 뭘. <clears throat> 다 간식 말린 간식을 인터넷에 한번 찾아봐도 요거처럼 요런 색깔이 나오는 거 저밖에 없어요. 어, 대부분 다 이런 색깔이 안 나오고 그냥 바싹 마른 황토색이 나오지. 야야야, 너 너무 많이 먹었어 지금. 오늘 안 돼. 이거 먹어, 이거. 이거 소 한우 염통. 환장하지 뭐. 염통, 염통이라는 거는 심장, 소 심장. 쟤네 여기 놀고 있어. 나 옥수수나 먹어야겠다.